자, 어서 들어오시고.
프로토 때 좋았던 시절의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야, 이 콜로 다저스 이렇게 일방적인 게임이 될 수는 없는데. 야, 9대1. 아. 왠지 여기서 런이 한번 나올 것, <laughs> 런 나올 것 같은데. 어? 저기 기준점이 11.5거든. 11.5인데. 럭스하고 쟤 누구야. 아무튼 럭스하고 걔 누구야. 걔가 좀 초반에 너무 병선을 많이 쳐가지고, 씨. 오버가 간당간당하네. 자. <clears throat> 이날 뭐 밀워키승 어저께 저기 뭐야 밀워키승 다저스승 들어왔고, 이건 안 들어왔고, 이거는 이제 오늘 거. <clears throat> 어제는 방장이 방송을 못했어요. 아, 뒤졌네. 이거는 애틀 마헨이, 솔직히 이거는 이제 맥스 프리드였는데 선발 차이가 워낙 많이 났어. 선발 차이가 워낙 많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2대1로 경기가 끝났지. 꼭 이런 경기가 보면은 존나게 많이 안 들어와. 존나게 많이 안 들어온다고. 아무튼 이거를 내가 그냥 애틀 승을 가고 싶었거든. 왜냐면 세인트도 배당이 좋았단 말이야. 앵무가 배당이 좋았고, 내가 추천 경기를 내가, 우리 저기 오픈방, 저기 미패키지 형님들한테 내가 추천 경기를 씨부레 처음에 내가 애틀 승을 불러주려다가, <laughs> 내가 이게 투표를 하라 그랬어. 내가 1.8배 줄까 아니면 1.4배 줄까 하니까 1.8배가 유독 많더라고. 방장은 1.4배를 추천을 했지. <laughs> 어? 나도 이 경기가 왠지 마해는 안 들어올 것 같더라고. 계속 느낌이. 뭐 분석대로 하면 애틀이 오늘 다저스처럼 발라야 정상이지. <laughs> 근데 씨발이 다 1.8배 달라고 하니까 뭐 어쩌겠어. 마인 줘야지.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이거 뭐 10콩 뿌려줬고, 이날 11콩, 8콩, 3콩, 3콩 이득 받고, 그러면은 7콩, <clears throat> 그리고 이날 롯데 졌지. 이날 내가 계산을 먼저 미리 해버렸지. 그래서 이날 10콩 빼면 돼. 맞지?
이날 그냥 10공을 빼고 16, 16공. 롯데가 연장 가서 졌잖아. 근데 그 롯데전 경기를 보면 불펜 운영을 너무 족같이 했어. 아니 원준이한테 씨부레 <laughs> 아니 원준이를 8회 때 올리면 안 되지. 그리고 좀 씨발로만 좀 바꿔. 좀 쓸만, 아니 좀 롯데 불펜 쓸만한 애들 많잖아. 뭐 이렇게 씨부레. 아우 진짜 징글징글하다. 징글징글해. 자, 아무튼간 오늘 <clears throat> 17일. <clears throat> 아, 또 이렇게 하면 하루 밀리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믈브 어제 거니까. <clears throat> 잠깐만. 어제 밀워키, 어제 저기 뭐야, 주력 먹었고, 그 3콩. 7콩. 알았어. 이렇게 하면 돼. 이 롯데, 내가 롯데 경기를 미리 계산을 했거든, 방송할 때. 그래서 내가 미리 계산을 했고, <clears throat> 이거 오늘 뿌라진 거, 저기 시콩, 그리고 어제 밀워키 그 들어온 거, 밀워키 들어온 거, 그거 이제, 먹은 거 빼고, 시콩. 오늘 시콩 갔어, 시콩. 자, 맞다고. 이거 어제 들어갔잖아. 다저스. 저 글라스노우 선발, 등판 때. 마지막 홈 경기 때. 내가 이날 추천 경기로 내가 밀워키 승을 불러줬거든, 이날은. 그리고 오늘 거는 뭐, 5-3-2 갔잖아. 루마니아 무 받는데, 씨발, 루마니아가 이겨버리네. <laughs> 그리고 그걸 벨기에도 졌더만. <laughs> 1대0으로. <laughs> 프랑스만 1대0으로 이기고, 예? <laughs> 근데 루마니아가 그 참 오버난 경기가 아닌데, 이상하게, 유로 개막부터 있지. 이상해. 이상하다고. <laughs> 오버가 안 나는 경기들이 오버가 나고, 오버가 나야 될 경기들이 씨발 언더나고. <clears throat> 자. 야, 오늘 콜로 씨발 빠따 존나게 안 터진다. <laughs> 자, 그리고 맞잖아, 시콩. 오늘 시콩 뿌라졌고, 내가 어제 이거는 내가 계산을 못했잖아. 방송을 못해서. 이거 11콩, 배팅 금액 8콩. 맞지? 계산을 정확히 하자고. 계산을. <clears throat> 자, 이날 이 양키스 오버 들어왔잖아. 개오버 났잖아, 개오버. 자, 가보자. 오늘은 1화 한 경기밖에 없어요. 한신하고 저기 뭐야, 니혼에 한 경기밖에 없고, 이제 국야로 이제 좀 집중해서 가야 되는데, 확실히 오늘 국야가 보면은 <clears throat> 괜찮아요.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많아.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많고, 1화 같은 경우도 당연히 뭐 한신 쪽으로 보는 게 맞고, 일단 설명을 해줄게. 자, <clears throat> 18회 1회. 런이다, 콜로. <laughs> 누구냐? 야, 이거 점오로 뿌려, 점오네, 점오. 10점, 11점이네, 딱. 근데 원래 정의의 오버가 났어야 돼. 럭스가 씨발 병사 존나 쳐가지고, 씨. <laughs> 아무튼 뭐 배치 없어도 워낙, 빠따 좋은 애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이제 럭스가 좀 밀릴 것 같은데, 오늘 로하스랑 럭스랑 다 나왔잖아. 그래서 둘이 분명히 좀 신경 써서 칠 것 같았었는데, 로하스는 잘했지. 상당히 잘했고, 럭스가 너무 되지. 11점. <clears throat> 이거 다저스 끝나는 거 보고 하자. 투아웃이라. 넘어갔냐? 2루타야? 아, 이거 잘하면 오버 나겠는데? 진작에 오버 났어야 될 경기인데. 다저스가 칸트랄 공도 많이 봐왔잖아. 뭐 칸트랄이 잘하긴 한다마는 콜로에서는. <clears throat> 오버 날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여기서 안타 한 방이면 오버인데. 야, 초구 노려. 아니, 초구 노리라니까 비용신아. <laughs> 아, 진짜 씨. 공을 못 달라고 봐. 초구를 노려야지. 에휴. 니 이제 니 꼬였어 이제. 이럴 줄 알았지. 이 씨발 투스트지 뭐. 비용신 진짜 초구를 노렸어야지. 와, 답답하다 진짜. <laughs> 누구냐? 어? 누구냐? 지금 타선 콜로. 야.
이제 헛스윙 나오겠지 뭐. <clears throat> 뭐야, 샌프는 누가 이겼냐? 존나 치고받고 하더니만. <clears throat> 컵스랑. 오늘 밀워키 뒤지고 있고. 오! 뭐고? 야, 오버 났다, 씨발. <laughs> 오버 났다, 씨발. 다저스 오버 이거, 오늘, 이거 괜찮았다니까. 다저스 오버 괜찮았어. 11.5나 줬는데, 이거 왜냐면, 왜 괜찮아 보였냐면, 물론 이제 뭐 펠트너도 그렇고, 콴트랄도 그렇고, 뭐, 오늘 뭐 펠트너가 잘했다면은, 이거 언더간 사람 꽤 있거든. 뭐 오늘 뭐 배츠도 이제, 뭐야, 배츠 내가 봤을 때는 한 거의 가을 시즌 때 나올 것 같은데, 배츠. 배츠 빠졌다고 씨발 언더간 사람 많지, 이거. 근데 나는 오버가 되게 좋아 보였어, 이게. 느바, 씨발 4연속 언더냐, 씨발 개 족같네. 그냥 댈러스가 좀 따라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기 뭐야, 3차전 때 이제 그 보스턴이 봐준 거야, 그거. 어? 보스턴이 그냥 봐준 거라고. <laughs> 야, 뭐야 또 러디가. 야, 또 개오바 나네 이거 씨발. <laughs> 아, 존나 아깝네요. 오늘 그러니까 존나 뭐가 아쉽다. 어? 애틀마인을 안 갔어야 돼. 아, 이거 워낙 선발 차이가 많이 나서 씨. 난 프리드가 그래, 나는 프리드 그래 한 최소한 1점은 줄 거라고 생각을 했었지. 근데 1점 줬지 결국은. 근데 애틀 빠따가 너무 식물이었지. 뭐 세인트도 <clears throat> 3점 냈는데 다시 도로 3점 줘서 연장 가가지고 10회 때 10회 점수 못 내서 아 터졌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세인트가 이겼더만. 이거는 뭐 댈러스가 못 따라가니까 뭐 언더가 날 수밖에 없는 거고. 따라가야지 파작을 하든가 할 텐데. 그냥 가지고 놀더라. 그냥 가지고 놀아. 그냥 다저스는 끝내 5번하고 씨 그래. 아이씨, 방송 중. <laughs> 방송 중. 다저스 씨발, 다저스 지금 <laughs> 지금 오버에 대해 설명 중. <laughs> 느바 씨발. <laughs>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뭔가 좀 되게 아쉽다. 어? 뭔가 되게 아쉬워. 애틀 승만 갔어. 이거 애틀 승만 갔어도 2.2배였거든. 2.2배. 예. 그리고 내가 이걸 보스턴 승을 갈라다가 오늘 보스턴 이길 줄 알았는데, 아무튼 뭐 어쩔 수 없지 뭐. 방장이 뭐 초이스를 잘못한 건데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아무튼 나는 다저스 오버 괜찮아. 오늘 오노바 중에 다저스 오버가 제일 좋아 보였어.
<clears throat> 자, 아무튼 간에 계산 다 했다. 아, 이따 먹으면 되지. 가져와, 뭐, 씨발, 실콩? 이따가 가져오자. 배로 가져오자, 배로. 자, 가보자. 이래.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일단은, 한신, 니오네. 자, 일단, 한신이 워낙, 지금 빠다가 너무, 와리가리야. 와리가리인데, 자, 오늘 무라카미야. 무라카미. 어차피 홈 무라카미는, 믿을만하다. 믿을만하고, 자, 문제는, 니오네. 오늘 이제, <clears throat> 하루키라고, 하루키 좀 많이 들어봤을 거야. 하루키라고 이제 1군 데뷔전인데, 이 친구가 있지, 하루키, 니오네. 이 친구가, 강속구가 그렇게 이제 매력적이야. 매력적이야. 매력적인데, 문제는 이제 제구가 이제 좀 불안하다. 불안하다. 제구가 좀 불안해. 근데, 오늘 이제 뭐 하루키가, 좀 뭐랄까, 자기 페이스대로 좀 공을 던져주면은, 충분히 언더가 날 게임이다. 그리고, 한신 승까지. 한신 승까지. 만약에라도 제구가, 하루키가 만약에, 제구가 흔들린다 그러면 한신이 분명히 이기긴 할 거야. 뭐 무라카미야 워낙 홈에서 잘하는 친구고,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니오넴 타선은 무섭지. 니오넴 타선은 무서운데, 그 사토가, 이 사토가, 소뱅 마지막 전날, 3안타를 쳤다. 3안타를. 이 사토가 3안타를 쳤다고. 이거는 진짜 사토가 살아날 수 있는 그 발판을 만들어준 소뱅인데, 이 사토가 살아나면은 확실히 소뱅, 아니, 한신도 정말 무서운 팀이 돼. 작년에 우승팀답게. 그래서 오늘 사토가 얼마만큼 해줄지는 모르겠어. 물론 전 경기 날 3안타를 쳤는데, 아무튼, 이 사토가 살아나면은 한신도 존나 무서워요. 한신도. 지금 워낙 사토가 지금 거의 그냥 식물급이었거든. 근데 정경기 때 3안타를 쳤기 때문에 분명히 어느 정도 감은 찾았을 거야. 근데 이 친구가 진짜 빠른 공을 던지기 때문에 이 사토가 또 빠른 공에는 강하거든. 이 사토가 제구가 좋은 애들한테 좀 약해. 근데 구속이 빠른 애들한테는 강해, 사토가. 그래서 오늘 좀 뭐랄까, 언더도 보고, 한신승도 보고, 아시겠죠? 자, 국야. 자, <clears throat> 두산, NC. 자, 뭐 이 경기는 뭐, 두산, 뭐 브랜든, 그리고 뭐 불펜, 모든 조건이, 지금 두산이 안정적이고, 반대로 이제 NC 지금, 선발, 불펜, 그리고, 빠다. 물론 뭐 손아섭이가 좀 살아나고 있긴 하다만, 아직까지는 불안해. 불안하다. 아직까지는. 그리고 오늘 뭐 선발전에서는 확실히 두산이 낫고, 뭐 물론 불펜도 마찬가지야. 불펜도 두산이 훨씬 낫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두산 승, 두산 승. 자, 그리고 삼성 승. 자, 승민이 슬슬 조 터지고 있고, 자, 앤더슨이가 유독 삼성 전에서는 잘해, 앤더슨이가. 유독 삼성 전엔 잘하는데, 근데 좀 불안하지, 앤더슨도. 뭐 잘하지만은 그래도 오늘 앤더슨도 분명히 실점을 할 거야. 실점은 할 거고, 뭐 그렇다고 뭐 승빈이 믿고 삼성은 못 가지. 차라리 앤더슨, 승패 갈 거면 앤더슨 믿고 쓱 가는 게 낫지. 근데 쓱이 지금 전경기 때 바리아 타선은, 바리아한테 그냥 꽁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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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였단 말이야. 그지? 바리아가 되게 잘하는 친구란 말이야. 그래서 근데 확실히 오늘 승민이 상대로는 측도 어느 정도 빠따가 살아날 거고, 대신에 이제 앤더슨 믿고는 승 못 가. 물론 삼성전은 잘했다마는 불안해요. 뭔가 불안해. 아직 불안한 투수야. 그리고 뭐 승민이 믿고 삼성 못 가고, 거기 갈 거면 오버조로. 자, 그리고 KT. <laughs> 병신끼리 만났네, 씨발. <laughs> 잘 만났네, 씨발. <laughs> 자, 뭐 이 경기는 뭐 지금 KT가 지금 뭐 빡, 아니 근데 그래, KT가 지금 KT가 완전 식물인데 빠다가, 어차피 <laughs> 오늘 KT도 나름, KT도 나름 이제 득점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롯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 근데 존나 나는 이런 병신 매치업 안 갑니다. 이런 병신 매치업 안 가. 갈 거면 그냥 오버 찍고 그냥 치야.
아, 롯데 아직까지 열받네, 저거. <laughs> 씨발. 아니, 이 다, 그러니까 내가 설렁설렁, 그러니까 롯데가 8대 3에서 설렁설렁 했지. 나 그때부터 알아봤어. 이 씹새끼들 졌다, 이거. 설렁설렁 하더라고, 그냥. <laughs> 병신들. 그리고 존나 웃긴 게, 2차전 때는 김 감독이 퇴장당해서 롯데가 이겼고, 3차전 때는 영 감독이 퇴장당해서 <laughs> LG가 역전했고, 존나 웃겨. 점수도 바뀌었어. 8대 7, 그 다음 8대 9. 존나 웃겨, 씨발. 근데 원래 영 감독은, 존나 유명하거든. 걔는 원래 퇴장 잘 당해. 자, <clears throat> 기아 LG. 자, 현정이. 그리고, 자, 이 경기는 현정이가 뭐, 최근 슬슬, 피안타가 많아지고 있는데, 많아지고 있다. 원래 그래. 날이 점점 더워질수록 현정이는 확실히 이닝 소화도 짧아지고 피안타도 많아지고 피홈런도 많아지고, 원래 그래서 매번 그래갖고, 아, 그러니까 믈브 갔다 와서 좀 많이 그러더라고. 현정이 믈브 갔다 와서. 아무튼 뭐 이 경기는, 뭐 LG 주영이 믿고 LG 승은 못 가지. 뭐 주영이 믿고 뭐 LG 승은 못 가고, 아무튼 뭐 나는 오늘 현정이도 그렇고 주영이도 그렇고, 물론 이제 성범이가 다시 하락세인데, 그래도 뭐 LG도 충분히 현정이 공을 공략할 수 있는 타선이고, 뭐 기아도 마찬가지로 뭐 성범이가 지금 하락세이지만은, 주영이도 이제 뭐 주영이 공도 언제든지 공략을 할 수 있는 타선이고, 아무튼간에 뭐 이 경기는, 또 만약에 성범이가 병살 뭐 이런 거 치면은 뭐 언더할 수 있는데, 뭐 이 경기는 솔직히 언오바보다는 그래도 현정이 믿고, 기아승. 자, 그리고 오늘 물부산 두 명 나오네. 현준이랑 현종이. 자, 하나, 큐. 자, 이 경기 뭐 하나 승, 뭐 씨발 지금 뭐 씨발 하나 승이지 뭐 일단은 한화가 분명히 일요일날 <clears throat> 경기를 잘 치렀어. 잘 치렀고 또 깔끔하게 승리를 챙겼고, 그래서 다시 한화가 뭐 연패 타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아무튼 뭐 이 경기는 뭐 하나 승, 하나 승. 자, 오늘 뭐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 미 패키지 형님들은 잘 골라가시고, 여기 보시면은 저기 유튜브 아래 영상 아래 보시면 오픈방 링크 있거든. 그거 누르시면 여기로 이제 오픈방 입장이 돼요. 예? 입장이 되는데, 자, 여기서 패키지 이용하실 분들은 여기 보시면 되고, 여기 공지사항 읽어보시면 되고, 나는 뭐 굳이 뭐 패키지 참여 안 하셔도 되니까, 오셔가지고 매일 한 경기씩 방장이 저기 추천 경기 불러줘. 그거 지금 승률 되게 좋아. 승률 되게 좋기 때문에, 아니, 내 단펄도 원래 단펄도 어려운 게 토토야. 토토 바닥이야. 그래서 지금 승률도 괜찮고 하니까 오셔가지고, 굳이 뭐 패키지 가입 안 하셔도 여기 뭐 들어올 수 있어 하니까, 오셔가지고 뭐 이렇게, 경기 공유도 하고, 이렇게 채팅도 하고, 아시겠죠? 그리고 알람 시끄러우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 더보기 있죠. 더보기 누른 다음에 이거 있지, 알림. 이거 누르시면은 카톡 카톡 소리 안 나. 아시겠죠? 자, 아무튼 간에, 이따 저녁에 뵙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